안녕하세요 여러분, 큐엠 벤치입니다. 어, 오늘은 제 영혼과도 같은 그래픽카드가 되겠는데요. 근데 단순히 이제 그래픽카드를 다루는 게 아니고 장안의 화제, 네, 요새 가장 인기가 많은 검은신화 오공을 가지고 이 라데온으로 검은신화 오공을 돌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시작부터 좀 주제가 난감하지 않습니까? 왜냐면 이제 검은신화 오공이 워낙 엔비디아랑 같이 마케팅하는 게임이기도 하고, 어, 그리고 이제 사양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요. 사양도 높고 레이 트레이싱도 풀로 지원하고, 어, 그런데 이 라데온으로 검은신화 오공을 즐기고 싶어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어, 그래서 라데온으로 검은신화 오공을 즐기려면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 어떻게 조질지, 어, 오늘은 그 부분에 좀 집중해 보려고 해요. 어, 그래서 오늘 제가 들고 온 그래픽카드는 PowerColor 제조사의 라데온 RX 칠천칠백 엑스티입니다. 어, 우리가 항상 뭐 좋은 그래픽카드, 고성능 부품, 어, 이런 거 너무너무 좋지만 이 항상 현실적으로 돈이랑 타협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뭐 항상 다 부자는 아니잖아. 어, 생활비 또는 뭐 개인에 따라서 여러 가지 지출할 곳이 많을 텐데 컴퓨터에 수백만 원을 지출한다는 게 사실 쉬운 게 아니죠. 어, 그래서 이제 적당히 메인스트림이나 퍼포먼스급 그래픽카드, 어, 이런 것도 좀 조명해 주는 게 중요한데, 과연 라데온의 칠천칠백 XT 정도의 성능으로 이 검은신화 오공을 즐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제품 잠깐 볼게요. PowerColor RX 칠천칠백 XT 제품인데 이 PowerColor 제품 중에서도 가장 기본형 모델입니다. 이 모델명 자체에도 그냥 미사여구가 없어. 그냥 PowerColor RX 칠천칠백 XT, 이게 모델명 끝입니다. 아, 너무 좋죠. 그리고 웃긴 게 패키지를 보면은 검은색에 이 빨간색 AMD가 주문한, 이거 AMD 말 들어야 됩니다. AMD가 주문한 박스 패키지 레이아웃만 적용되어 있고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패키지 디자인까지 비용을 절감했다. 자, 뒷면 보실까요? 자, 뒷면에는 그래도 뭔가 적어놓긴 했어요. 지금 보시면 이제 그래픽카드의 주요 특징이 나와 있는데 듀얼팬 달려있다. 어, 그 다음에 링팬이다. 제로팬 기술 적용되어 있다. 백플레이트 있다. 어, 백플레이트 없는 게 있나? 어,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아주 가장 기본적인 구성을 자랑하는 건데 패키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그냥 열면 그냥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가장 마음에 드는 거, 어, 기본형 모델답게 뭐 별도의 액세서리 뭐 그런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차피 뭐 그래픽카드 안에 들어있는 매뉴얼이라든지 뭐 설치 디브이디 뭐 이런 거 동봉해봤자 어, 여러분들 그냥 꺼내지도 않잖아요. 그래서 뭐 저는 기본형 모델에 한해서는 뭐 별 상관없다고 생각이 들고, 자, 바로 본체 한번 꺼내보도록 하죠. 자, 이게 바로 본품인데 디자인 볼 거 없어요. 그냥 검은색이야. 검은색이고 뭐 별도의 문양, 디자인, 엘이디 어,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검은색이고 구십 밀리미터 듀얼팬 달려있고 측면에 PowerColor 제조사 로고 있고 라데온 붙여져 있고 팔 핀 두 개입니다. 팔 핀 두 개. 이게 이제 티비피가 어, 이백사십오 와트 정도 되는데, 어, 이 정도 달려있고 백플레이트, 백플레이트 감성 그런 거 없어요. 뭐 별도의 디자인 그런 거 없고 그냥 나사 박혀있는 거 다 그대로 노출되어 있고 여기에 뭐 인증마크 박혀있고 정말 감성이라곤 하나도 없는 어, 정말 <laughs> 기본형 모델이 되겠습니다. 자, 볼 거 아무것도 없죠. 아, 그리고 두께 정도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두께는 이 슬롯을 살짝 초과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자, 이제 출력 포트 볼게요. 출력 포트는 디피 세 개, 에이치디엠아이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라데온이 그나마 지포스에 비해서 조금 더 좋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디피 인터페이스인데, 지포스 같은 경우는 디피가 일 점 사 정도 되죠. 하지만, 어, 라데온은 이 점 일을 지원하기 때문에 지포스보다도 훨씬 더 초고해상도, 예를 들면 뭐 포케이, 팔케이까지 넘어갔을 때 주사율, 에이치디알, 어, 이런 지원폭이 훨씬 더 좋긴 합니다. 어, 하지만 이제 차세대 제품이 나온다면 뭐 당연히 지포스도 그런 인터페이스를 업그레이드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현재까지는, 어, 인터페이스의 어떤 확장성, 대역폭만큼은 라데온이 좋다. 아, 물론 칠천칠백 엑스티 정도의 성능 가지고, 어, 그것이 이제 뭐 장점으로, 실효적인 장점으로 작용되진 않을 것 같지만 암튼 그렇다는 거고요. 자, 이렇게 제품 한번 살펴봤으니까, 어, 검은 신화 오공을 실행하려면 과연 이 칠천칠백 엑스티를 어떻게 옵션을 타협해야 되는지, 그리고 세팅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잠시 뒤에 제가 직접 세팅을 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RX 칠천칠백 XT, 네, PowerColor 제품이죠. 장착을 하고 부팅을 완료했습니다. 어, 일단 테스트를 하기 전에, 어, 칠천칠백 엑스티가 어느 정도 성능인지 이 감을 잘 못 잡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아무래도 지포스랑 비교하는 게 여러분들이 좀 와닿으실 것 같은데 사공육공 티아이 그리고 사공칠공 이 정도 사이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공육공 티아이보다는 확실히 좋아요. 아, 물론 깡 성능 부분 한정으로. 그래서 지금 이 제품의 가격대가 오십만 원대 정도 되니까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ray tracing이라든지 디엘에스에스 어, 이런 거에 큰 관심이 없고 깡성능 위주 플레이를 한다 그러면은 가성비 면에서는 확실히 지포스보다 뛰어나죠. 어, 근데 바꿔 말하면 당연히 지포스보다 가성비가 좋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은 그렇게 언급하고 넘어가고, 어, 일단 이제 지피유제트를 좀 제가 띄워봤는데, 어, 지피유제트를 띄워본 이유는 이제 항상 우리가 그래픽카드를 새로 구매를 해서 장착을 하면은, 어, 기본적인 정보들이 제대로 어, 출력되고 있는지 작동되고 있는지 이런 걸 확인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상단에 칠천칠백 엑스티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티에스엠씨 오 나노로 공정이 제작됐고, 어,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factory overclock이 적용되지 않아서 정규 clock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지금 메모리 clock은 이천이백오십 메가헤르츠인데 어, 이건 이제 clock 주파수고 이것을, 어, 유효 메모리 속도로 환산하면 어, 약 십팔 기가 비피에스 정도, 어, 그 정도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기본 상태에서 제가 검은신화 오공을 실행을 했는데, 자, 이 제품 처음 AMD가 출시할 때 이 제품은 큐에이치디 타깃이다 이렇게 공언을 했단 말이죠. 어, 그래서 저는 큐에이치디로 설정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오육공에 일사사공이 있죠. 그래서 검은 신화 오공처럼 고사양 게임에 큐에이치디 해상도를 적용한다. 어, 이거 사실 용감한 결정입니다. 워낙 사양이 높아서. 자, 그럼 일단 가장 먼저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그렇다면 옵션 탑을 하지 않고 어, 최상 옵션을 적용했을 때의 성능은 얼마나 나타나는지, 자, 제가 지금 세부 설정을 보고 있는데, 어, 일단 슈퍼 샘플링 선명도는 백 퍼센트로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샘플링은 에프에스알로 뒀고요. 이 슈퍼 샘플링 선명도는 뭐냐? 어, 이 옵션명의 어떤 번역 상태가 게이머로 하여금 좀 오해를 살 수 있어요. 아, 그냥 이거를 조절하면은 선명도를 올릴 수 있는 건가? 이렇게 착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이게 어떤 선명도, 이미지 sharpness 그런 의미가 아니라 출력 해상도는 큐에이치디라고 하더라도 내부적으로 렌더링 되는 렌더링 해상도의 배율을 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라는 거는 이오육공 일사사공이 출력 해상도면 내부 렌더링 해상도도 이오육공 일사사공 그대로 간다, 어, 이 뜻이고, 이것을 만약에 오십 퍼센트로 둔다, 오십 퍼센트로 둔다는 거는 어, 가로축, 세로축 기준으로 각각 반절씩 잘라서, 어, 결과적으로 사분의 일 해상도라고 볼 수 있겠죠. 어, 그 정도 해상도로 렌더링해서 큐에이치디 해상도로 upscale을 진행한다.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로 두고 에프에스알로 두고 ray tracing은 켜지 않았습니다. 이거 켜면 진짜 큰일 나요. 라데온에서 ray tracing 켜면 큰일 납니다. 제가 왜 굳이 큰일이라고 표현했냐면, 어, 사실 우리가 그, 그렇잖아요. 지포스 같은 경우에는, 어, 아무래도 ray tracing 전용 코어가 훨씬 더 알고리즘이 발달했고, 그리고 또 이제 ray tracing processing에 있어서, 어, 라데온보다는 좀 더 적극적인, 어, 노하우와 프로세스를 정립했기 때문에 ray tracing 적용 시 성능 저하가 라데온 대비 훨씬 적습니다. 어, 그래서 라데온에서 ray tracing 켠다는 거는 정말 성능이 엄청 여유로운 상황이 아니라면 켜지 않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 화질 등급.
화질 등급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밑에는 세부 항목이고 가장 위에 화질 등급이 전체적인 그래픽 옵션을 조절할 수 있는 프리셋 개념의 항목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이게 울트라가 있고 매우 높음 있고 높음, 중간, 낮음 이렇게 있는데 일단 무지성으로 울트라를 적용하면 과연 성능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삼십삼 프레임. 자, 알티를 적용하지 않았는데 그냥 큐에이치디의 가장 높은 옵션, 울트라 옵션을 적용했을 뿐인데도 삼십삼 프레임이 나옵니다. 근데 솔직히 여러분, 어, 물론 이제 콘솔 플레이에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물론 콘솔도 요새 육십 프레임 모드도 많이 지원하긴 하지만 삼십 프레임이 크게 불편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어, 대다수의 PC 게이머분들은 삼십 프레임이 나온다. 아, 이거 게임하지 말라는 거구나. 어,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죠. 어, 그래서 우리는 최소 육십 프레임 이상으로 가야 된다. 어, 그래서 지금 제가부터 하나하나, 어, 조금 옵션을 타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프에스알부터 건드릴게요. 어, 원래 에프에스알이라는 게 어디 있어, 여기서? 아, 여기 있구나. 에프에스알이라는 게 결국 낮은 렌더링 해상도에서 높은 해상도로 upscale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백 퍼센트가 아니라 약 육십칠 퍼센트 정도를 제가 추천드립니다. 왜 육십칠 퍼센트냐? 에프에스알도 등급이 있어요. 뭐 울트라 품질이 있고 그 다음에 품질이 있고 뭐 균형이 있고 성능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사실상 품질 옵션에 해당되는 게 렌더링 해상도를 어, 출력 해상도보다 육십칠 퍼센트 수준으로 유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육십칠 퍼센트로 뒀고요. 근데 여기서 검은 신화 오공의 불친절함이 드러나죠. 보통 일반적인 게임은 에프에스알 옵션을 조정할 때 품질 고를래, 균형 고를래, 성능 고를래 이런 식으로 옵션 항목이 나오는데 얘네는 슬라이더로 사용자가 일일이 이렇게 조절을 해야 돼. 어, 그래서 이게 참 불편하다. 그래서 이거는, 어, 여러분들 어쨌든 화질을 만족할 수 있는 취향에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어, 개개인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저는 육십칠 정도를 추천한다. 그래서 육십칠을 적용을 해 주시고, 자, 이, 이렇게만 적용해도 삼십삼 프레임이 사십오 프레임 정도로 올라갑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추가로 뭘 해줄 것이냐? 옵션 타협을 해야겠죠. 여러분, 지금 다 울트라로 되어 있잖아. 울트라로 고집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세부 항목 하나하나 그래픽 기술이 뭘 의미하는지, 그리고 해당 그래픽 기술이 한 단계 낮춘다고 해서 내가 과연 비주얼 만족도가 떨어지는지 이런 거 다 정확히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 대부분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이제 사전에 좀 점검을 해보니까 체감 그래픽이 크게 낮아지지 않으면서도 어, 프레임은 확 오르는 옵션 몇 가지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건드리지 않는 옵션들은 울트라로 유지해도 어차피 옵션을 낮춰도 성능 향상을 실질적인 이득을 어, 보기가 크지 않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그림자 효과. 어, 이거 무조건 타협해야죠. 그림자 효과라고 하면 보통 그림자 효과를 낮출수록 어, 객체의 어, 생성된 그림자의 해상도나 밀도가 조금씩 어, 저해상도 되거나 조금씩 이제 생략하는 그런 부분인데, 이게 사실 액션 게임에 있어서는 그래픽적으로 큰 체감이 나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높음으로 적용을 해주고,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나머지는 옵션을 낮춰도 크게 성능이 향상되진 않아요. 나머지 이제 식물, 식물 화질. 어, 식물 화질은 뭐냐면 이제 자연 환경이 주로 나오다 보니까, 어, 식물의 어떤 양, 그리고 식물을 표현하는 어떤 디테일, 이런 걸 조절하는 건데 요것도 그냥 높음으로 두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전체 빛 조명. 어, 전체 빛 조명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사실 원문 그대로 말씀드리면 글로벌 일루미네이션이 되겠죠. 글로벌 일루미네이션. 어, 이건 이제 뭐 쓰리디 공부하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어, 전역 조명이라고 해석되기도 하고, 한마디로 우리가 광원이, 주 광원이 있고 광원에 의해서 형성된 어떤 빛과 그림자, 그리고 간접광, 이런 것들을 표현해 주는 건데, 어, 옛날 쓰리디 같은 경우에는 주광원이 하나만 있으면, 어, 직접적으로 빛을 닿는 부분만 밝아지고 나머지는 어둡게 표현하고 이 정도 수준에서 그쳤다면, 글로벌 일루미네이션 같은 경우에는 한번 빛을 받은 부분이 또 반사가 돼서 다른 객체에 투영이 되고, 그럼 그 다른 객체는 조금 더 간접광으로 해서 조금 더 밝게 빛나게 되고, 이렇게 우리가 실제에 가까운 그런 광원 효과를 표현하는 게 지아이, 어, 지아이 기술인데, 어, 요것도 사실은 옵션을 낮추는 것이 퍼포먼스에 굉장히 좋습니다. 어차피 이 지아이 같은 경우는 레이 트레이싱 효과만큼의 어떤 체감 품질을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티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냥 타협해 주는 게 좋다. 어차피 화면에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 그래서 중간 정도로 뒀고요. 반사 효과, reflection. 어, 우리가 이제 뭐 반사가 되는 재질들이 있잖아요. 뭐 금속도 있고 물도 있고 여러 가지 반사가 되는 재질들이 있는데, 그 반사되는 이미지의 해상도, 표현력 이런 것들을 또 결정하는 겁니다. 이거 울트라까지 필요 없고 이것도 높음으로 유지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적용을 하면 방금 저희가 에프에스알 퀄리티만 육십칠 퍼센트로 뒀을 때 사십오 프레임이 나왔는데 과연 어느 정도 프레임이 나올까요? 자, 확인해 볼까요? 팔십삼 프레임. 어, 팔십삼 프레임. 어, 좀 더 오르는데 팔십사 프레임까지? 여러분, 두 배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이제 어마어마한 성능 향상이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팔십사 프레임이 나왔는데 여러분들 그냥 보세요. 어, 게임 그래픽이 체감적으로 그렇게 낮아졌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무조건 풀옵션을 해야 돼, 어, 또는 정말 어떤 그림자 효과라든지 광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민감하게 발견하고 신경 쓰는 분들이 아니라면 그래도 이렇게 옵션 타협을 통해서 훨씬 더 높은 프레임을 확보하고 쾌적하게 게임을 즐기는 게, 어, 정말 조금 더 재밌는 <laughs> 게임을 즐기는 방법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이런 말씀을 억지로 드리는 게 아니라 저도 사실은 이제 PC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는 게 좋은 그래픽을 네이티브 포케이에서 조금 더 고프레임으로 즐기는 욕심이 있어서 그런 건데, 어, 사실상 이제 콘솔 게임 같은 경우는 삼십 프레임으로 제한된 경우도 많고 끽해봐야 뭐 사십 프레임 또는 육십 프레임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라데온 칠천칠백 엑스티로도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옵션 타협을 하면 이 정도 성능이 나올 수 있다 이겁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또 고주사율 모니터 많이 사용하잖아. 그러면 적어도 백 프레임 이상 나오는 게 또 좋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에프에스알에서 프레임 생성까지 적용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지금 제가 프레임 생성을 켜지 않은 상태예요. 여기서 프레임 생성 옵션을 켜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백삼십팔 프레임. 아, 이 정도면 뭐. 자, 그래서 여러분들 검은신화 오공 뭐 아무리 성능이 빡세다 그렇다 하더라도 어, 그거는 결국 울트라 옵션 기준, 그리고 레이 트레이싱을 모두 켰을 때 기준이지, 여러분들이 그냥 레이 트레이싱 좀 포기하고, 어, 물론 이제 검은신화 오공은 레이 트레이싱 효과가 좋긴 합니다. 그런데 그냥 좋은 거 경험하지 마. 그냥 하지 마. 레이 트레이싱 없다고 생각해. 라데온에서. 이거 켜면 진짜 큰일 나요. 제가 지금 레이 트레이싱 좀 켜잖아요. 그럼 이거 바로 사십 프레임 됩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그거는 라데온에서 그냥 깔끔하게 표기하시고. 자, 그래서 이제 백삼십육 프레임이 나오는데 이 정도의 프레임이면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큐에이치디 고주사율 모니터에서도 어, 정말 괜찮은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제가 지금 보여드린 영상은 어쨌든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유튜브 영상이기 때문에 어떤 화질적인 측면에서 정확도 높은 정보를 얻기가 힘들 수는 있지만, 제가 이제 큐에이치디 모니터 기준으로 어, 이렇게 거리를 떨어져서 이렇게 플레이를 해보면 그렇게 그래픽이 떨어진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제가 뭐 억지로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자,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제 우리가 어, 이렇게 고사양의 그래픽 카드를 가지지 않았을 때 라데온 사용자 기준으로 어, 이렇게 접근하면 여러분들이 하나의 옵션 타협 가이드로서 정말 좋은 작용이 되겠다. 어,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그리고 제가 하나 또 준비한 게 있습니다. 자, 라데온 하면은 여기서 또 제가 좋아하는 어, 어떤 언더볼팅, 오버클럭 세팅, 이걸 또 빼놓을 수 없겠죠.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소비 전력이 오십칠 도에 이백 와트, 그 다음에 boost clock은 약 이천육백 메가헤르츠, 메모리 clock은 이천이백삼십팔, 어, 물론 스펙상 메모리 clock은 이천이백오십입니다. 어, 그것을 조금 더 튜닝을 해서 한번 효율을 끌어올려 보도록 할게요. 지금 백이십팔 프레임에 이백 와트 정도 나와요. 자, 어떻게 하냐? 바탕화면에서 AMD 라데온 소프트웨어를 실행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어, 상단에 보시면 여기 이제 성능이라고 나옵니다. 성능. 성능 탭으로 가셔서 튜닝을 눌러주세요. 튜닝을 눌러주시면 밑에 시스템 튜닝, 뭐 씨피유 튜닝, 지피유 튜닝이 있는데 지피유 튜닝으로 가주셔서 사용자 정의로 갑시다. 사용자 정의. 사용자 정의라는 건 뭐야? 내가 내 맘대로 좀 설정을 해보겠다. 자, 그래서 사용자 정의로 가보시면 먼저 지피유 튜닝을 활성화해 주시고 밑에 보시면 최소 주파수, 최대 주파수, 전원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근데 지금은 뭐 전원이 백으로만 나와 있고 구체적인 수치가 나와 있지 않은데 여기서 어, 고급 제어까지 활성화해 주시면 정확한 수치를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주파수는 이천육백 정도 되니까 이것을 조금 더 풀어줄게요. 이천칠백오십까지 좀 풀어주고, 전압은 천백오십인데 어, 이것을 천오십으로 백 밀리볼트 정도 낮출 겁니다. 천오십.
아, 잘못 쳤나? 어, 칠백으로 낮췄네. 이러면 안 되는데. 천오십. 자, 제가 그럼 전압을 왜 낮췄을까요? 어, 현대의 어떤 씨피유든 지피유든 이 boost clock 알고리즘의 특징이 결국 전력 마진만큼 성능을 끌어올리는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전압을 낮춘다는 거는, 어, 그만큼 소비 전력, 즉 어, 기준 대비 clock 주파수를 얻기 위한 소비 전력 기준 자체를 낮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압을 낮추면 조금 더 많은 전력 여유폭이 생기고, 전력 여유폭이 생긴다면 조금 더 높은 clock과 높은 전압을 적용할 수 있게끔 하는 근거가 돼주는 거예요. 그래서 천오십으로 제가 적용을 한 거고, 그 다음에 메모리 clock 같은 경우에는 기본값이 이천이백오십인데 제가 이제 사전에 테스트를 해보니까 어, 이천육백까지는 그래도 작동이 가능했습니다. 이 이천육백이라는 수치는 어떻게 얻어냈냐? 제가 이제 저번 유튜브 영상에서 소개해 드렸는데, 어, 깃허브에서 제공하는 memtest Vulkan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이 memtest Vulkan이라는 프로그램은 제가 따로, 어, 유튜브 영상에 댓글로 남겨드릴게요. 이 memtest Vulkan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우-, 내가 가지고 있는 그래픽카드의 메모리 한 개 clock은 몇인지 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추천드린 툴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툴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이천육백까지도 가능하다. 그래서 지금 제가 한 거, boost clock을 이천칠백오십까지 높여줬다. 그리고 전압은 백 밀리볼트 낮춰서 천오십으로 적용했다. 그리고 메모리 오버클럭은 이천이백오십에서 이천육백으로 올려줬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적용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과연 오공이 어떻게 변했을까요? 자, 일단 프레임. 분명 백삼십 프레임 정도가 안 됐는데 지금 백삼십육 프레임까지 올랐죠. 아, 프레임 올랐습니다. 그러면서도 소비 전력은 살짝 낮아졌어. 오히려 소비 전력이 더 높아지거나 그런 게 아니라 소비 전력이 살짝 낮아지면서도 실질적인 boost clock이 거의 이천육백오십에서 이천칠백으로 향상됐고, 어, 메모리 clock도 거의 이천육백 정도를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드린 거는 어쨌든 라데온 그래픽카드의 성능 효율성을 더 끌어올리고, 그리고 검은신화 오공의 옵션 최적화를 통해서, 어, 우리가 얼마든지 라데온으로도 검은신화 오공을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다. 어, 이렇게 좀 정리를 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제가, 어, 지금까지, 어, 여러 가지 소개해 드렸는데, 어, 이 댓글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이제 검은신화 오공을 통해서 어떤 뭐 커스텀 팁이라든지, 어, 게임을 조금 더 원활하게 즐길 수 있는 정보를 아시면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좋겠네요. 네, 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